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러분, 취업인생의 Turning Point 강사 문근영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면접과 관련된 내용을 한 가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제가 최근에 봤었던 그런 기사 중에서 리버스 면접이라는 게 이슈가 되고 있다라는 기사를 본 적이 있습니다. 자, 리버스 면접 아마 처음 들어보신 분들도 되게 많으실 거고, 이게 아직 많은 기업들에서 실행을 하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정보가 많이 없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제가 오늘 리버스 면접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리버스 면접은 이게 나온 지는 그렇게 오래된 개념이 아닙니다. 근 1, 2년 이내에 나온 그런 개념이고, LG디스플레이랑 DL건설에서 이 면접 방식을 도입을 해서 이제 이슈가 되기 시작을 했는데요. 리버스 면접의 정의는 말 그대로 리버스가 이제 반대의 뜻을 갖고 있는 거잖아요. 구직자가 이제 면접관한테 이제 질문을 던지는 방식으로 면접을 진행을 하는 것입니다. 그럼 왜 이런 부분을 하는 것인가? 당연히 여러분들 이런 생각이 들 텐데, 자, 리버스 면접을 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. 여러분들이 기업의 면접을 가기 위해서 기본적인 정보랑 이런 부분을 다 입력하잖아요. 이력서도 입력을 하고 다양한 자기소개서 항목에 그 자기소개서를 다 입력을 하는데, 그 말의 의미는 여러분의 정보를 어느 정도 다 오픈을 한 상태에서 면접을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면접관들은 그 사전에 제출된 이력서와 자기소개서를 보고서 질문을 하는데, 여러분들이 만약에 면접관한테 질문을 할 수가 있으려면 여러분들은 면접관 수준으로 기업에 대해서 혹은 직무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아야만 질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게 리버스 면접이라고 해서 무조건 직무와 관련된 것만 나오는 것도 아니고 또 무조건 회사에 대한 것만 나오는 것도 아니기는 합니다. 이 외에도 인성 쪽으로도 충분히 질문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리버스 면접을 여러분들이 하시려면 기존에 준비하던 그런 조사 내용뿐만 아니라 기업이나 직무에 대해서 좀 더 철저하게 준비를 하셔야 되는 이런 상황이 벌어집니다. 그래서 기업들이 리버스 면접을 도입을 하게 된 것이고요. 이게 만약에 성공적으로 잘 정착이 된다고 하면 앞으로 다른 대기업뿐만 아니라 중견기업, 뭐 외국계 기업 이런 데에서도 좀 더 보편화되는 그런 면접 방식으로 확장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우리가 맨 처음에 AI 면접 같은 경우에도 아니 무슨 컴퓨터가 사람을 인터뷰를 하지? 뭐 이렇게 생각을 했지만 지금 웬만한 대기업에서는 다 AI 면접을 하고 있죠. 이런 식으로 리버스 면접도 충분히 확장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리버스 면접을 잘 보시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그 회사랑 직무에 대해서 좀 철저하게 준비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. 리버스 면접의 진행 방식은 뭐 PT 면접이나 뭐 토론 면접처럼 별도의 전형 절차가 따로 있는 그런 개념이기보다는 기존의 뭐 다대다 방식에서 일부 시간을 할애를 해서 이 사람이랑 리버스 면접 방식으로 진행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, 면접관이 보통 혼자 들어가는 경우가 거의 없죠. 그래서 최소 2명이나 3명, 뭐 많게는 5명 이렇게 면접관이 있으면 다대다 방식에서 지원자들이 면접관한테 질문을 하는 그런 방식이 될 거고, 시간적인 부분도 인원에 따라 다를 수는 있겠지만 아무리 길어도 30분은 넘어가지 않는다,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물론 기업마다 좀 세부적인 지침이 조금 다를 수는 있다라는 거는 꼭 참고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. 리버스 면접이라는 개념이 아직까지는 좀 생소할 수도 있고 정보가 많지 않다 보니까 준비를 제대로 해 놓지 않으면 실제 면접에서 굉장히 낭패를 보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제 영상 보시고 또 다른 부분들 좀 찾아보시고 충분히 대비하신 다음에 리버스 면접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저는 여기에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 취업인생의 Turning Point 강사 문근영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